네, 안녕하십니까. 소똥 역할의 노현창입니다. 어제 저도 보고 정말 재밌었는데 여러분들과 이렇게 같이 감동을 나눌 수 있고 이렇게 한 자리에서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다는 게 정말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노 역을 맡았던 심수영입니다. 오늘 날씨도 궂은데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집에 돌아가시는 길 저희 외쳐조선 많이 생각해 주시면서 가시면 좋겠습니다. 또 영화관에서 봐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개똥 역할을 맡았던 김재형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대답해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자, 재밌게 보신 만큼 이제 앞으로도 이제 항상 즐거운 나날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가시는 길 그리고 앞으로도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모 역할 맡았던 황다영입니다. 극장에서 이제 외쳐조선 마지막으로 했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또 시간이 이렇게 흘렀네요. 이렇게 또 다시 영화로 보니까 너무 반갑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렇게 되게 즐거운 마음으로 즐겨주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진 역을 맡은 김수하입니다. 오늘 30초 만에 매진됐다고 들었어요. 뭔가 그런 게 참 감사하고 또 정말 감사한 것 같아요. 저희 사랑해 주시는 만큼 저희도 더 열심히 하고 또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할게요. 그래서 저희 작품이 여러분들에게 감동적이고 또 힘이 되었었다면 좋겠어요. 그래서 조심히 돌아가시고 또 홍보도 많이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식주 역할을 맡았던 이경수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비도 오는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또 언제 이렇게 또 인사를 드릴지 모르겠지만, 예, 잘 지내시고요. 네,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홍단 역을 맡았던 양희준입니다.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비도 많이 오는데 귀갓길 조심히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잠깐 포토타임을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포토타임은 배우분들 마스크를 벗으시고 진행할 예정이고요. 마스크를 벗는 대신 짧게만 진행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배우분들 준비 부탁드릴게요. 네, 먼저 정면 보시고 사진 촬영하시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위치가 되게 많이 기울어져 있어서 이번에는 다 같이 왼쪽 한번 바라보시고 포즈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다시 마스크 써주셔도 되고요. 이상으로 오늘 저희 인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궂은 날씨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돌아가는 길도 안전하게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관람해주신 분들께는 저희 스크린 앞쪽에 있는